네. 네, 지금 이제 우리 배영미 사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저는 이제 이십 년 동안 자영업을 하다가 건강상 문제로 이제 이 직접 판매 회사를 만나게 돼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건강도 찾고 어, 또 이렇게 사업 설명을 할 수 있는 시, 어, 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은 정말 그 우리들이 꼭 뭐 우리 신체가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혈관 건강에 대해서 오늘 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정말 혈관은 우리가 지구 두 바퀴 반이라고 하잖, 하잖아요. 그런데 뭐 다른 장기도 다 중요하지만 혈관이 잘 돌아야 모든 장기가 이렇게 원활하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혈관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우리 회사의 제품 비오트리, 오리진, 비타민C, 콜라겐 이게 이제 혈관 건강에 되게 도움이 되는 제품이어서 제가 오늘 요거를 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혈관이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은 정말 어, 깨끗하고 또 탄력도 있는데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서 어, 정상적인 혈관이 이 고무처, 고무 호수처럼 탄력이 있었지만 이제 어, 생활 습관으로 인해 가지고 어, 또 이렇게 어, 혈액이 오염되고 또 콜레스테롤이 끼면서 어, 또 이렇게 혈관이 느슨해지고 그래서 이제 그게 막히고 그래서 고, 고혈압이 생기고 어, 고지혈증이 생겨서 이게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자꾸 이제 그 기름기가 좀 이제 조금씩 끼어가지고 결국은 이게 이제 막히게 되면은 어 이제 심장 마비도 올 수가 있고 또 뇌출혈, 뇌혈관 질환이 이제 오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혈관 관리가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하다고 이제 다들 알고 있고 요즘엔 나이도 점점 점점 어, 이제 혈관이 어 이제 예전에 나이가 많아서 혈관이 막혔었지만 지금은 음식 식습관 때문에 혈관이 어린아이들도 젊은 사람들도 혈관이 이제 막히는 그런 이제 현상이 일어나서 혈관 관리는 이제 젊었을 때 누구나 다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이, 시- 어, 이 혈관은 잠깐만요. 혈관은 이게 어, 식습관 때문에 식습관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잘 사는 나라일수록 세계적인 십 대 사망 요 원인 중에서도 어, 혈관으로 혈액이 오염이 되면서 이렇게 혈관 그 질병이 많아지고 또 고소득 국가일수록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일수록 나라일수록 또 이렇게 실, 어, 혈관 질환이 많이 일어나고 있, 다고 이제 합니다. 정말 못 사는 나라에서는 지금 예전에는 우리도 이제 어려웠을 때는 고혈압, 당뇨 이런 거는 정말 부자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점점 어, 잘 사는 고소득 국가일수록 심혈관 질환이 십 대 질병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결국은 잘 먹고 잘 살고 하지만은 결국은 이제 먹는 먹거리 때문에 그러죠. 예, 많이 먹고 그다음에 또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 활성산소가 이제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모든 질병의 시작과 끝이 염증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결국은 혈관을 막, 막히는 건데 염증이 어, 생기면 이제 내장 비만, 그다음 대사증후군이라고 이제 하는데 언제부턴가 보건소에서는 대사증후군을 이제 관리해 주, 해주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심혈관 관계도 어, 고혈압, 고혈 당뇨도 많이 늘어나고 결국은 이제 암으로 발전하는 것이 염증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대사증후군 언제부터 생겼죠? 예전에는 이게 다 이제 고혈압, 당뇨, 심혈관 이런 그 고지혈증 이것이 성인병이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젊은 사람들 또 아이들까지도 비만이나 어떤 이제 고혈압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고 성인병이 아니에요. 이제 대사증후군이라 해가지고 스트레스, 복부 비만, 이제 과식 음료, 그다음에 이제 유전 요소, 그다음에 이제 운동 부족, 이제 너무 많이 먹고 운동도 안 하고 또 이제 열량은 높지만 영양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대사증후군이 어 이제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혈액이 잘 돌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 혈액순환은 내 눈에 보이거나 뚜렷한 증상이 이제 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중요함을 이제 관- 간과하기가 쉬워요. 그러지만 하지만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지 혈관이 인체 곳곳에 산소와 영양소를 전달해 가지고 우리가 그걸 에너지로 해서 이제 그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 혈행이 혈관이 막혀서 혈행 개선이 되지 않으면은 어 이제 이렇게 어 잠자 어, 저 뭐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해보는 운동이 있어요. 그 잠자기 전에 다리를 높이 올리거나 이게 이제 혈액이 어, 심 심장에서 나가면은 이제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어 약간 탁하거나 이제 그럴 경우는 잘 돌아오질 않죠. 그래서 이제 어 심장에서 먼 부- 부분에는 잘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잠자기 전에 이렇게 어 다리를 높이 올려서 이렇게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 그리고 또 예 그리고 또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기 이런 운동, 그다음에 어, 가까운 층수는 계단 오르기를 하는 게 되게 좋죠. 보통 이제 그 관공서에 가보면은 그 건강 계단 오르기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혈액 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런 것도 운동을 하는 거 좋고 다리 교차 운동 이런 것도 하면서 식, 어, 생활 습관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혈액이 이제 그 빨리 잘 돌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운동을 생활 습관, 생활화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되고, 혈관이 안, 저, 혈, 혈액순환이 안 될 때 이제 모, 몸이 보내는 이제 그 에스오에스를 치죠. 예, 손발이 차, 차거나 또 저리거나 또 발에 쥐가 나거나 이런 얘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밤에 자다가 새벽녘이 되면 또 이제 더, 더 우리 몸이 차지기 때문에 새벽녘에 다리 쥐가 나서 그런 사람들도 많고, 또 다리에 이제 쉽게 부종이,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부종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관절통과 근육통이 생길 수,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우리 몸은 굵은 대동맥과 또 정맥, 그리고 또 이제 그 미세한 모세혈관으로 들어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끝, 그 모세혈관까지 끝까지 가려면은 혈액이 잘 돌아야, 아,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이제 탄생한, 어, 닥터큐민 비오트리를 이제 소개해드리겠는데, 저희는, 어, 그, 어, 어, 저 은행잎이랑 그다음에 그 흥국쌀을 그, 그 주원료로 하고 했는데, 흥국쌀이는 그 이제, 어, 중국에서는 예전부터 유, 유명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저희는 한국생명공학하고 어, 또 이제 그 한국생명의 수용화 기술을 가-, 기술로 천연 고지혈증 이제 약이라고 말씀드리면 안 되겠지만 고지혈증 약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우리 흡수를 높여주는 그 혈행 개선제인데, 흥국은 어, 예전에 그 동의보감에도 이제 산모가 출산을 했, 출산 후에 이제 어혈을 풀어줄 때 이게 약으로 이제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무척 깊더라고요. 그래서 어, 홍국쌀이 발효시키면은 이제 그, 그 저기 그 분자 구조가 그 모나콜린 K라는 분, 그, 그런 성분이 있는데, 그건 이제 화학의 그 성분하고 같은 건데, 화학은 부작용이 있고, 요거는 이제 쌀에서 그 채, 채, 뭐야, 그, 저, 채취한 거기 때문에 어, 천연이라고 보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예전부터 이렇게 알려져 있었고, 거기다가 어, 이렇게 이제 소화 개-, 기능 개선, 그래서 이제 홍국쌀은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효능이 가지고 있으며 위도 도와 소화를 잘 돕, 돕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혈액순환 개선, 그래서, 어, 아까 얘기했지만 어혈을 풀어주듯이 촉진을 분만, 어, 저 혈액순환 촉진을 할 뿐 아니라 혈액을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뇨병 예방. 여러 연구 결과 따르면 홍국쌀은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수치를 개선하는데 당뇨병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 그래서 어, 혈, 어, 혈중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어, 낮추게 되면은 이제 고혈압과 고지혈증에 되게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또 중성지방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제 고지혈증에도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쌀을 이 효능을 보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은행잎.
은행잎은 이전부터 혈행 개선이랑 기억력 개선에 되게 좋다고 알려졌었어요. 그리고 뭐 징코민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그 어, 고시형 원료인 그 은행잎 추출물과 어, 홍국살이 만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혈행 개선에도 좋고, 좋고 또 기억력 개선에도 엄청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고령화 시대에 계속 이제 지금 치매나 이런 게 알츠하이머가 되게 어, 이, 저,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뭐 젊은 사람들도 이제 초로기 치매라 그래가지고 그 결국은 이제 혈행 개선 때문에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은행잎이랑 어, 홍국살이 주 원료고 그다음에 또 이제 어, 양파 추출물. 양파는 이제 그 혈행 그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즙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제 즙으로도 저도 이제 소비자들을 만나러 만나다 보니까 은행 어, 저 양파즙을 뭐 십 년 이상 즙을 매년 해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 그 혈행을 좀 깨끗할지 모르지만 이제 중금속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 저 해서 그런지 뭐 노화는 되게 빨리 왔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그 양자기를 한번 이렇게 체크해 줬을 때 다른 데는 하나 안 좋은데 혈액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양파즙을 자기는 십오 년, 십 년 이상 먹었다고 얘기- 얘기하면서 그 양파즙이 그렇게 우리 혈행 개선에 되게 도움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양, 양파 추출 농, 저, 농축, 농축, 추출, 농축 분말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나토키나제. 나토키나제는 이제 이게 강력한 그 혈전 분해 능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 이게 콩을 발효해서 나오는 건데 요게 이제 들어가 있어서 어, 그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저, 그 저희는 어 은행잎을 은행잎하고 홍국살이 또 좋, 좋은데 저희는 탱큐민 S 플러스를 접목을 했기 때문에 어, 흡수력을 배가시킨 거죠. 그래서 어떤 은행잎이랑 어떤 홍국살보다 흡수가 어, 훨씬 좋다. 예, 그래서 흡수율을 배가시킨 혈행 개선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어, 저도 이제 그 오메가쓰리를 먹었던 사람이겠지만 예전에는 오메가쓰리 이전에는 어, 뭐야, 그 스쿠알렌, 그 혈행 개선을 위해서는 혈행 개선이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혈행 개선을 위해서는 어, 스카 예전엔 스쿠알렌을 먹었었고 그, 대- 그 대신에 이제 많은 그 오- 바다의 오염도 되고 뭐 또 여러 가지 산패 기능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어린 뭐 물고기에서 채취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메가쓰리가 또 대두가 돼서 또 이제 많은 사람이 또 뭐 많이 먹고 섭취도 하고 효과도 봤지만 결과적으로는 기름은 이제 산패가 되는 게 알려지면서 이제 득보다는 실이 많, 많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많이 안 먹는 이제 그런 추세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거에 안전한 어, 어, 홍국살이랑 은행잎을 어, 저기 수용화시켜서 만든 어, 비오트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혈행 개선에 결국은 어, 도미, 저기 염증이 어, 생겨서 그게 이제 또 오히려 또 이제 피를 또 탁하게 만드는데, 혈행 개선을 위해서는 어, 피도 맑아야 되지만 결국 또 원인인 염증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만병의 원인은 염증이라고 하잖아요. 염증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그 오리진 제품인데 요즘에 이슈가 되는 어, 커큐민, 사람들이 강황은 다 들어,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커큐민은 알고 있어야 하는 사람은 아직은 많지는 않은데 이제 좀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특히 이 코로나 시대에 이제 그 바이러스나 염증 때문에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심, 그 질병에 또 대사증후군이 있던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거기에 적합한 그 물질이 커큐민인데, 커큐민이 그 phytochemical 중에서 사천여 가지 지구상의 사천여 가지 중에 그 중에서도 면역과 바이러스의 최고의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강황과 커큐민의 그 열네 가지 입증을 보면 사십여 가지가 좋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항산화, 항염, 항바이러스, 또 그 암 예방, 관절 보호, 관절염, 또 이렇게 간보호, 지방연소 여러 가지 열네 가지 이렇게 어, 그, 그 요거를 해놨는데도 요거만 된다 해도 진짜 만병통치약이죠. 그래서 염증에 좋은 그 커큐민인데, 정말 커큐민은 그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천여 가지 phytochemical 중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데, 항산화 효과가 좋으면 좋을수록 이런 식물들은 자기 몸을 보호한 지용성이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좋기는 한데 체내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흡수가 일 퍼센트 미만이고 또 들어왔다고 해도 예, 이게 약간 지용성인데 그러니까 어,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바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때문에 뭐 활성산소가 그러니까 염증이 있어도 역할을 못하고 빠져, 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어, 음, 흡수가 좋게 할까 하는 연구가 있었죠. 그래서 이십 배, 스물일곱 배, 뭐 백 배 이렇게 이제 어, 올려봤죠. 올려봤는데 저희는 어때요? 어, 그 사, 사백에서 저, 그 뭐야, 감초를 활용해서 사백 배, 그 다음에 스테비아를 활용해서 가서 천육백 배, 바로 한국생명공학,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관인 연구기관인 생명공학에서 모든 사람들이 어, 계속 연구해서 뭐 백 배까지 이렇게 올렸던 거를 저희는 천육백 배까지 올린 어, 수용화 기술이죠. 그래서 일반 커큐민이 아니고 저희는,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소비자들 만나면 커큐, 강황이 좋고 강황 속에 커큐민이 좋은데 우리는 일반 커큐민이 아니고 거기다가 스테비아랑 만나서 한국생명공학 기술의 수용화 기술 특허 물질인데 스테비아랑 만나서 달달해. 그렇지만 어, 천 배가 천육백 배의 효과를 봐. 일반 커큐민에. 그리고 가-, 약방의 감초 알지? 약방의 감초를 만나면 사백 배를 만나서 이게 흡수가 이렇게 빨라. 그래서 어, 탱키맨 S 플러스는 이렇게 어, 지방분해, 당뇨, 항균, 항염, 항바이러스 그리고 목적으로 개발했고, 그 다음에 어, 감초는 어, 면역세포 활성화, 해독작용, 항바이러스, 설사 개선 이런 목적으로 개발, 개발했기 때문에 같은 커큐민이 아니다. 거기에 어, 천육백 배다 이렇게 보, 보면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그러냐고 얘기하면서 요런 그래프죠. 바로 맨 밑에 있는 그래프는 어, 우리가 커-, 일반 커큐민. 그러니까 일반 커큐민도 꾸준히, 어, 이렇게 먹으면, 그래서 인도에는 어, 암병동이 없다고 하잖아요. 평생 아마 엄마 뱃속에서부터 엄마가 먹으니까 엄마 그 뱃속에서부터 커큐민 성분이 이제 그걸 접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육십 년 정도 넘어가면은 거기는 암이랑 치매랑 이런 게 희귀병이라고 하잖아요. 그렇듯이 그 커큐민이 근데 어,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저희는 보세요. 감초랑 사백 배, 그 다음에 스테비아, 그 약, 스테비아는 허브잖아요. 그 단맛을 내는. 그래서 그거에 천육백 배. 그렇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런 그래프를 보면은 이제 전문가들은 이제 되게 빨리 알아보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요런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흡수가, 어, 되게 우리 몸에 어, 흡수가 돼서 대사작용을 해서 그런 효과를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혈관 건-, 건강에 혈행 개선, 혈행 건-, 건강에 좋은 닭, 저기 콜라겐이에요. 어, 콜라겐이 어떤 사람들은 이제 보면은 피부에, 피부 때문에 먹잖아요. 그렇지만 콜라겐이 우리 혈관에 그 중막은 콜라겐으로 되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콜라겐이 빠지면은 이게 이제 약간 탄력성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오 세가 넘으면 모든 이제 그 피부나 장기 뭐 모든 거에서 콜라겐이 빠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을 또 줘, 넣어준다면 우리 혈관의 중막도 튼튼해지겠죠. 그래서 보통 요실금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이 거의 콜라겐을 드시면은 이렇게 그 이제 쫀쫀해지니까 그 요실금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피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혈관에 양보하는 것도 되게 좋기 때문에 정말 저희 이제 콜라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다 타사를 불허하죠. 그래서 이제 콜라겐이 보통 어 저도 예전에 보면은 이제 그 뭐, 뭐 무슨 뭐 석류, 석류 콜라겐, 그다음에 나중에 나온 게 뭐 그런 콜라겐 나왔는데 나중에 이제 뭐 물고기 비늘에서 어 많이 채취하죠. 분자 구조가 약한 그 저 달톤이라 그러잖아요. 그 우리 몸에 흡수가 이제 빠- 빠르게 하기 위해서, 좋게 하기 위해서. 근데 저희는 어 이제 이게 어 콜라겐은 결국은 이제 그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제 되게 보면은 다 가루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뭐야 빨아먹는 그런 식으로 많이 나왔는데 저희는 이제 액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 저분자, 그러니까 저분자면서 또 이제 온도도 저기 백 도 이하, 팔십오 도에서, 그러니까는 단백질이 열을 가하면은 파괴가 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 뭐야 열을 가하지 않은 저온에서 수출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그리고 콜라겐의 그, 그 생선의 비늘에서 그 한 어린 콜라겐을 많이 쓰는데 많이 못 넣는 이유가 이제 비린내 때문에 그렇다, 그렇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그 비린내도 안 나고 또 이제 사람의 태반과 유사한 양태반, 양태반이 그 단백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청, 어, 호주산 그 양태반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어, 두, 우리 하루 함량에 삼천오백십 밀리리터가 함유되어 있고, 어, 정말 그 함량을 보면은 그 단백질을 한번 비교해 봤어요. 그 닭가슴살하고 우유하고 두부하고 양태반하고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양태반이 우리 그 뭐 인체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흡수가 좀 빠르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어 발효도 시켰지만 또 이렇게 어 건자도 그 푸른, 푸른이 들어가 있어서 맛도 되게 좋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그리고 어 흡수가 좋게 저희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탱큐민 S 플러스, 탱큐민 G 플러스의 기술이 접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온에서 추출하고 또 함량도 하루, 하루 저희가 두 포가 만 밀리리터고 뭐 양태반이 들어있잖아요. 그래 들어있는데 이렇게 어, 흡수가 높은, 함량이 높은 이제 콜라겐을 드시면 혈관의 그 중막이 탄탄해지고 피부도 이제 탄탄해지고 모든 이제 그 우리가 머리카락도 다 단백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두 포로 어 이제 어, 그 혈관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다음에 이제 어, 오늘 마지막 거 비타민 C예요. 근데 비타민 C는 요즘에 정말 안 먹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안 먹는 사람이 없어서 요즘에 우리가 어, 데모를 많이 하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데모를 하고 다니면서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어느 그 고객한테 가서 이제 그 어, 오리진을 이제 그 어, 창업을 한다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이제 비타민을 이제 지난번에는 오리진을 제가 데모해줬고 이번에는 어, 비타민 C를 데모를 해주면서 그랬더니 유재, 유재석 걸 먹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는 사람이 없고 그래서 이제 그걸 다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다시 이거를 제가 그걸 보여줬어요. 그 우리 혈관에 보여줄 수는 없지만 이제 그 어, 맑은 물에다가 맑은 물이 피라고 생각하고 거기다 이제 오염된 산 저기 여러 가지로 이제 음식도 먹고 그렇게 되면 혈액이 오염되면은 비타민 C를 먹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니까 바로 또 이제 이렇게 주문하는 경우가 있었고 또 한 예로는 어 시흥에 또 소비자를 가- 만나러 갔는데 그 소비자는 어 요즘에 이천 이천 밀리리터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비타민 C를 어 한 이십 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피부가 정말 나이에 비해서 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 비타민씨는 사람들이 우리 몸에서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다 비타민씨는 우리가 넣어줘야 된다는 걸 알고 있고 어, 비타민씨를 뭐 어, 천 밀리리터, 이천 밀리리터 먹는데 저희는 어때요? 저희는 오백 밀리리터잖아요. 저희는 어, 그래서 제가 그 카탈로그를 보여주면서 맞아요. 뭐, 이- 요새는 많이, 마- 많이들 드시는데 보통 이제 흡수율을 얼마 되는지 아느냐. 보통 오백 밀리리터가 있고 천 밀리리터가 있고 이천 밀리리터를 많이 드시는데 오백 밀리리터는 흡수가 이게 비타민 C는 수용성이잖아요. 그래서 먹으면 소변으로 한두 시간에 만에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또 이제 두 시간 더 있어 또 먹어야 된다. 그래서 어 이천 밀리리터, 사천 밀리리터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 기술을 이제 이런 기술이다 이렇게 알려주면서 이제 한 적이 있는데 저희 기, 저희 비타민 C는 어때요? 팜젠 사이언스 육십 년 제약회사의 노하우가 묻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어, 천연화 기술 그리고 세계 최초, 아, 국내 최초 천연 서방형, 서방형은 서서히 우리 몸에서 필요할 때마다 톡톡 터지는 그 기술이잖아요. 이게 또 열네 시간에서 지금 이제 열 시간 지속으로 지속 방출형으로 이제 바뀌면서 다들 그 이제 영국산 그, 그 디에스엠사 그, 그, 그 옥수수에서 추출한 거라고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그런데 저희는 저 첨가제가 이게 그 부형제가 다 저기다 천연이다. 보통 이산화규소 이런 게 다 비타민 C 이렇게 천연이라 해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 천연이라면 부형제는 그 뭉치는 부형제는 다 이제 화학이기 때문에 어 사람 저 의사들도 이제 건강식품을 먹지 말라는 이유가 어 부형제가 우리 몸에 남아서 찌꺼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러, 그러지 않나 생각이 들면서 근데 우리는 어때요? 어, 천연인데 부형제까지도 다 천연에서 천연 뭐 부형제가 뭐예요? 뭐 치커리 분말, 옥수수 다, 어, 쌀 단백질, 그다음에 뭐 어, 잠 뭐 자몽 추출물, 아, 지금 이제 다 못 외우는데 그런 이제 열 몇 가지가 다 어, 천연이에요. 그리고 또 어, 또 보통 옥수수 분말에서 옥수수에도 다 추출하지만 우리는 어, 이제 유전자 변형이 없는 지엠오 식품이 또 우리 몸에 안 좋, 안 좋은 걸 유전자 조작을 해서 우리 몸에 호르몬을 교란시켜 가지고 많은 문제가 생기는데 우리는 그 유전자 변형이 없는 옥수수를 사용한다. 그리고 어 이제 그 제약회사의 그, 그 기술 그래서 이제 열 시간 지속형 그래서 이제 노 저기 그 비타민 C는 우리가 보면은 그 할- 저기 뭐지? <clears throat> 철의 흡수도 도와주고 또 항산화 작용을 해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어 이제 세포 조직이나 이런 형성과 기능이 유지하기 때문에 필요하다는 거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우리 비타민 C는 오백 밀리리터지만 어, 다 구십팔 퍼센트 흡수가 된다. 보통 다른 데 비타민은 오백 밀리리터 정도 흡수, 오백 밀리리터는 오십 퍼센트 정도 흡수가 되고 다 빠져나, 한두 시간 만에 다 빠져나가고 천 밀리리터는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가 되고 다 빠져나가고 이천 밀리리터 정도 먹는다면 십육 퍼센트밖에 흡수가 안 된다. 그래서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떤 제품을 어떤 기술로 된 거를 먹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이제 얘기하면서 어, 제가 예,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제가 이 건강을 때문에 이걸 만나가지고 어, 제가 지금 이제 한 십여 년 정도의 이 제품을 체험하면서 제가 달라진 제 체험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어때요? 많이 건강해졌죠? 어, 예전에, 예전에는 근데 고혈압약만 하나 먹고 있었지, 그렇게 아픈 데는 없었기 때문에 건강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어, 제가 이제 다 약간 하체가 약- 가늘으니까 사람들이 뚱뚱한 줄 몰랐었어요. 근데 이 사진은 뚱뚱하게 찍었는 게 아니라, 원래 제가 이렇게 턱이 두 개였었고, 어, 지금은 이때보다도 지금은 더 살이 좀 더 빠졌고, 건강은 더 좋, 최고로 좋은데, 아, 요즘에 제가 이제 그 복근사관학교에 들어가서 그 운동을 해, 해보니까 이 울배가 있어가지고 정말 항상 사람들은 날씬하다고 하지만 저는 항상 이게 스트레스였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고 싶긴 했었는데 여러 가지 이렇게 잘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어, 전 이게 뭐 이제 도전을 못 했었는데 어 이제 뭐 여러분 이제 제 또래 사람들이 하시니까 저도 한번 도전해봐서 지금 이제 이 일 차거든요. 이 일 차인데 어제 그 오랜만에 스쿼트를 이백 개를 했더니 어, 오늘 이렇게 좀 약간 그 근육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떤 운동을 해- 해- 할 때보다도 이게 스쿼트가 힘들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의 모습에서 이렇게 변했지만 앞으로는 이제 복근까지 만들어서 정말 어, 제 지금 육십 이후에 제이의 인생을 살라고 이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제가 자영업에서 이렇게 어, 그냥 먹고 살았다면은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멋진 제이의 인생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데모를 비타민C 데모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게 잘 보일까 모르겠네요.
일단 공유 중지해 주세요.
어, 네.
녹음도 꺼주, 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녹음.